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일 점 이구 부동산 대책, 그 이면에 숨겨진 시장의 진짜 시그널을 분석해보고자 합니다. 정부 발표만 보면 공급이 늘어날 것 같지만 시장은 정반대로 움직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대중은 공급 증가를 기대하며 기다리지만 경험 많은 투자자들은 이를 오히려 실질적 공급이 부족하다는 증거로 해석하곤 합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표면적으로 보면 정부는 수도권에 육만 호의 신규 주택을 공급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용산 국제업무지구, 태릉, 과천 경마장 등이 주요 대상지로 언급되었죠. 대중은 정부가 공급을 늘려 시장을 안정시킬 것이라 기대합니다. 하지만 저희 같은 전문가들은 이러한 발표를 액면 그대로만 보지 않습니다. 과거 사례를 통해 실제 실현 가능성을 면밀히 따져봐야 할 때입니다. 자, 여러분은 헤드라인 뉴스만을 믿으십니까? 아니면 부동산 시장의 역사를 믿으십니까? 일반 대중은 정부의 육만 호 공급 발표와 가격 안정화 약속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현명한 투자자라면 냉철한 분석을 통해 과거의 패턴을 읽어내야 합니다. 이번 대책은 현 정부의 네 번째 발표인데 과연 이전 대책들이 실제 시장에서 얼마나 실현되었는지부터 진지하게 되돌아봐야 할 시점입니다. 지금의 상황은 마치 데자뷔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 팔 점 사 대책을 기억하십니까? 당시 정부는 태릉, 용산 캠프킴, 과천 청사부지 등의 삼만 삼천 호 신규 택지 공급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이천이십육 년 일 점 이구 대책에서는 수도권 육만 호 공급을 약속하며 놀랍게도 같은 태릉, 용산, 과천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결국 숫자만 조금 바뀌었을 뿐 과거의 발표를 재탕하는 수준에 불과하다는 점을 인지해야 합니다. 약속과 현실의 차이를 보여주는 육 년간의 성적표를 보시겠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삼만 삼천 세대 공급을 약속했지만 이천이십육 년 현재 실제 착공에 들어간 물량은 고작 천이백 세대에 불과합니다. 이는 전체 계획의 사 퍼센트도 채 안 되는 미미한 수준입니다. 더욱이 착공은 말 그대로 삽을 뜨기 시작한 것일 뿐 실제 입주까지는 최소 삼 년 이상이 더 소요됩니다. 지금의 발표를 섣불리 믿어서는 안 되는 이유입니다. 용산 개발 계획은 그야말로 환상에 가깝습니다. 이천육 년 처음 언급된 이후 이천이십 년 팔 점 사 대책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일 점 이구 대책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재탕되고 있습니다. 저는 용산 국제업무지구 완성을 최소 이십 년 뒤로 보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연되는 사업은 시장의 불확실성만 가중시킬 뿐입니다. 차라리 발표가 없었던 편이 나았을 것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이번 일 점 이구 대책의 공급이 왜 실현 불가능한지 그 이유를 냉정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가장 큰 문제는 지자체와의 충분한 협의가 없었다는 점입니다. 서울시의 반발은 불보듯 뻔합니다. 둘째, 층수 제한이나 임대 비율 조정과 같은 구조적인 난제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착공부터 입주까지 최소 삼 년 이상이 소요됩니다. 결국 지금 당장 착공한다 해도 삼 년 뒤 입주인데 아직 기본적인 협의 단계조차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정부의 공급 발표는 사실상 허상에 가깝고 진짜 다음 스텝은 바로 규제입니다. 특히 유월 지방선거 이후부터는 증세가 현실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취득세는 이미 규제 중이며 양도세 중과가 논의되고 있습니다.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보유세입니다. 정부는 이미 보유세를 인상하기 위한 수순을 밟고 있으며 이는 주택시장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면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세금 인상은 결국 경제적 도미노 효과를 불러옵니다. 보유세가 인상되면 집주인의 부담은 당연히 늘어납니다. 이 부담은 고스란히 조세 전가 현상으로 이어져 세입자에게 전가되며 월세 상승을 야기합니다. 결국 임대 수익률을 보전하기 위해 매매가 또한 상승하고 이는 갭투자 가치 상승으로 이어져 전체적인 집값 상승에 강력한 연료가 되는 것입니다. 세금은 결국 임차인에게 전가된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규제의 역설은 바로 풍선 효과로 나타납니다. 정부가 서울의 핵심 지역인 강남, 용산, 성수 등을 규제로 묶으면 그 수요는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풍선처럼 다른 지역으로 퍼져나갑니다. 초기에는 서울 내 비규제 지역으로, 다음으로는 수도권, 그리고 결국에는 대구, 부산과 같은 지방 핵심 지역으로 확산되는 양상을 보입니다. 규제가 강해질수록 이러한 이동 현상은 더욱 가속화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시장의 어떤 지점에 서 있을까요? 오 년 시장 사이클을 기준으로 보면 현재는 상승 사이클의 초입 단계, 이제 막 여섯 개월이 경과한 시점입니다. 즉, 시장의 흐름이 꺾이는 끝물이 아니라 자산을 증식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막 시작되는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지금이 바로 미래를 위한 현명한 결정을 내릴 때입니다. 부동산 시장에서 기다림은 결국 비싼 대가를 치르게 합니다. 정부의 오락가락하는 정책은 오히려 주택시장에 기름을 붓는 격입니다. 공급을 마냥 기다리며 시간을 지체할수록 그래프에서 보시듯 진입 장벽은 계속해서 높아질 것입니다. 완벽한 타이밍을 찾으려 하기보다 지금처럼 상승 사이클의 초입에 용기 있게 올라타는 것이 현명한 투자 전략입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요약하자면 시장의 노이즈를 끄고 그 본질을 보셔야 합니다. 첫째, 정부의 공급 발표는 실현 가능성이 매우 낮은 희망 고문에 불과합니다. 둘째, 세금 규제, 특히 보유세 인상은 결국 월세와 매매가 상승을 부추길 것입니다. 셋째, 시장의 상승 흐름은 서울에서 시작되어 수도권 그리고 지방 핵심 지역으로 점차 확산될 것입니다. 이 세 가지 핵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분명해졌습니다. 오지 않을 막연한 공급만을 기다려서는 안 됩니다. 지금이야말로 소액으로도 현명한 투자가 가능한 골든 타임입니다. 부동산 시장에서 운은 철저히 준비된 자에게 찾아옵니다. 구체적인 소액 투자 전략과 핵심 노하우는 제가 진행하는 유튜브 라이브에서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참여하여 여러분의 기회를 잡으십시오. 나이스공인중개사 이정민입니다. 이 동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